사순절 열일곱 번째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 실족하게 하지 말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은 궁금한 것이 생겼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에서는 누가 큰 자인가 하는 것입니다. 평소에도 예수님께서 한 자리에 오르시면 서로 주님의 오른쪽, 왼쪽 자리에 앉겠다며 누가 높은 자인지를 따지던 제자들이기에 딱 어울리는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 모습은 우리의 모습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높이 올라가고 싶어 합니다. 처음에는 순수하게 높은 자리에서 다른 이들을 보살피는 모습을 꿈을 꿉니다. 그러나 정작 그 자리에 올라가면 보살피기보다는 높임을 받고 싶어지는 것이 인간의 본성인 것이죠. 그래서 소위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내가 누군 줄 알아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조차 누가 높은 자가 되는지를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누가 높은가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른 대답을 하십니다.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천국에서 누가 높냐는 질문에는 천국에 당연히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누가 높은가가 아니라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가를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 말씀은 제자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당연히 여기는 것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천국에 누가 높은 자가 있다기보다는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더 중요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기도 합니다.
그 뒤에 천국에서 큰 자는 자기를 낮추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에서의 높은 자는 섬기는 자인 것이죠. 또한 그 정의는 이 땅에서도 그대로 이어져 내려갑니다. 이 땅에서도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 즉 어린아이와 같이 약한 자들을 섬기는 것이 예수님을 섬기는 자이며 이런 자들이 천국에서 큰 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서 주변의 사람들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섬기지 못하는 자는 결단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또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누군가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 실족하게 된다면 그 책임을 엄중히 물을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인들은 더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주변에서 내가 그리스도임을 아는 사람들에게는 나로 인해 주님의 이름이 가려워지지 않고 또 나로 인해 그들이 주님께 나가는 길이 막히지 않고 또 주님 앞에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 주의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래서 실족하는 자에게 차라리 고통스럽게 죽는 것이 낫다고 할 정도로 무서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낮아지십시오. 그리고 섬기십시오. 그리스도인이기에 더욱 섬기는 삶, 낮아지는 삶, 겸손한 삶이 항상 우리를 따라올 것입니다. 그러한 삶으로 그리스도인이 왜 저래? 라는 말이 아닌 그리스도인이기에 다르다라는 복된 말을 듣는 우리가 되어 주님의 나라에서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겸손하게 섬기며 어린아이처럼 주님을 사심없이 사랑하며 어린아이처럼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